안녕하세요. 책사랑방입니다. 오늘도 반갑습니다. 내 인생의 날개를 펼쳐라. 이영현 지음. 의식의 혼. 의식의 혼의 상태란 고요하게 나를 바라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의식의 혼의 상태가 성숙할수록 우리는 우리 자신을 더욱 객관적이고 선명하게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상태를 만들고 유지하는 것이 그리 쉬운 일이 아닙니다. 자신을 관찰할 수 있는 힘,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조절할 수 있는 힘이 있는 사람은 인생을 바꾸는 힘도 함께 생기게 됩니다. 다시 말해 자신에 대해 누구보다 잘 알아야 인생을 바꿀 수도 있다는 말입니다. 안팎의 의도가 일치해야 온전한 초점과 몰입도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의식의 혼을 강화하는 방법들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사실 의식의 혼이라는 말 자체가 케오라식의 표현이라서 낯설 뿐이지 이미 수많은 사람들이 고요한 의식 상태에 대해 수없이 언급해 왔습니다. 그리고 그 고요한 상태를 만들고 유지하는 방법들도 수없이 제시해 왔습니다. 여기서 말씀드리는 것은 케오라가 저에게 알려준 방법들입니다. 그리고 그것들은 이미 앞장에서 수차례 언급되어 온 부분들입니다만 여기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의식의 혼은 현재 의식이 심층 의식으로부터 분리되어진 상태입니다. 그리고 고요히 나를 바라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므로 일상생활 속에서 나의 감정이나 생각, 내 모습을 바라보고 관찰하는 연습을 하게 되면 의식의 혼은 강해지게 됩니다. 내가 생각과 감정 속에 존재하고 있었음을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나의 의식이 생각과 감정의 밖에 있었던 것이 아니고 그 속에 온전히 빠져 있었음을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이것이 낯설게 느껴지고 감이 잡히지 않겠지만 꾸준히 해보면 어떤 느낌인지 점차 알게 될 것입니다. 버스 안에서 흘러나오고 있었던 내가 좋아하는 그 노래가 일절이 다 지나도록 내 귀에 들리지 않았다는 사실을 문득 깨달은 적이 있으십니까? 어? 언제 저 노래가 나오고 있었지? 벌써 끝나가네. 그것을 인식하는 그 순간이 생각과 감정으로부터 빠져나온 순간입니다.
매일 보던 내 방인데 문득 새로운 방에 들어온 것 같은 느낌이 드실 때가 있으십니까? 그 순간 기억에서 바라보던 내 방은 사라지고 의식의 혼의 상태에서 내 방을 보게 되는 순간입니다. 생각과 감정 속에 있게 되면 우리의 머릿속은 안개로 가득 차 있는 상태가 됩니다. 바로 앞에 있는 사람도 안 보이게 되고 이어폰에서 흘러나오는 노랫소리도 못 듣게 됩니다. 안개가 걷힌 세상이 선명해 보이는 것처럼 생각과 감정 속에서 문득 깨어나게 되면 비로소 눈앞에 보이는 세상이 선명하게 느껴지고 내 귀에 들리는 소리도 뚜렷하게 느껴집니다. 누군가는 사람들이 흔히 말하는 멍 때리고 있는 상태를 의식의 혼의 상태로 착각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만 결코 고요한 상태와 멍 때리고 있는 상태는 다릅니다. 생각과 감정에서 벗어나게 되면 그 어느 때보다 모든 것이 선명하게 느껴지고 머릿속 또한 총명해집니다. 똑똑한 생각을 내려놓았으니 바보 같아질 것 같지만 사실은 그 어느 때보다 현명하고 지혜로운 상태입니다. 정보로 똑똑한 사람이 아니라 영감으로 현명한 사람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지식과 정보는 나의 행복까지 챙기지는 않습니다. 그저 똑똑한 사람으로 만들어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영감은 나의 행복까지 알뜰히 챙겨줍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결코 불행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미안합니다. 용서하세요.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이 말들을 하는 것도 생각과 감정에서 깨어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필자 또한 생각과 감정 속에 빠져들지 않기 위해 이 말들을 수없이 되뇌었습니다. 저에게 이 말들은 생각 속의 방황을 끝내는 신호입니다. 아, 내가 생각 속에 빠져 있었구나 라는 것을 알아차리는 순간 바로 이 네 마디 말을 다시 되뇌었습니다. 생각의 자리에 이 말들을 대신 채우는 연습을 해왔습니다. 지금은 훨씬 수월하게 생각과 감정에 빠져 있는 대신 이 말들을 합니다. 생각과 감정이 어지럽게 나를 뒤흔들려고 할 때마다 담담히 이 아름다운 말들을 그 자리에 대체합니다. 그러면 곧 생각과 감정은 수그러들고 다시 고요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때로는 이 말들로도 벗어날 수 없는 강력한 생각과 감정을 만나기도 합니다. 하지만 어떤 경우에도 이 네 마디 말을 함께하고 있으면 의식이 중심을 잡고 휘몰아치는 생각과 감정을 지켜볼 수 있게 됩니다. 이런 생각이 몰려와서 내 머릿속을 휘젓다가 다시 감정들을 몰고 와서는 가슴속을 휘저었다가 그리고 서서히 조금씩 의미를 잃고 꺼져가는 그 과정을 저는 미안합니다. 용서하세요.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라는 말로 중심을 잡고 지켜보는 것입니다. 이럴 때 우리의 의식의 혼은 점점 강해지게 됩니다. 또한 감정과 생각 속에서 했던 나의 행동과 말들에서 뒤늦은 후회와 자책으로 나 자신을 괴롭힐 때에도 이 말들을 놓치지 않게 되면 그 다음으로 진화하려는 또 다른 감정의 패턴 속에 빠지지 않게 됩니다. 그렇게 우리의 현재의식은 점점 심층의식에 얇게 빠지게 되고 심층의식에 빠져있는 시간이 점점 줄어들게 됩니다. 그렇게 우리의 의식의 혼은 점점 강해지게 됩니다. 나를 관찰한다라는 선언을 하고 늘 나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아름다운 정화의 말들은 이것에 힘을 실어줄 것입니다. 내 생각과 감정을 관찰하게 되면 어느 순간 나의 심층의식과 잠재의식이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또 어느 순간 내 인생의 전체 모습이 서서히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큰 통찰을 일으키게 됩니다. 아, 내 인생이 왜 이렇게 흘러왔는지 이제야 알겠네. 내가 이 방향을 향해 가고 있었다는 것을 이제야 알겠어. 저는 최면을 정화와 소통을 위한 도구로서 활용하고 있습니다. 어떤 의미에서 최면은 이완입니다. 몸과 마음을 이완시킴으로써 현재의식의 힘을 빼는 것입니다. 현재의식의 힘을 빼게 된다는 것은 곧 심층의식으로부터의 분리를 뜻합니다. 현재의식이 힘주어 붙잡고 있는 것은 심층의식입니다. 현재의식은 잠재의식이나 영감을 붙잡지는 않습니다. 온전한 내 것이라면 붙잡을 필요가 없습니다. 내 것이 아니기 때문에 뺏기지 않기 위해, 지키기 위해 힘주어 붙잡아야 하는 것입니다.
심층의식은 본래 내 것이 아닙니다. 외부에서 들어온 것들이죠. 하지만 잠재의식은 본래의 나입니다. 원래 내 안에 늘 존재하던 부분입니다. 온전한 나의 부분이니 영감이라는 것을 붙잡는 것이 아니라 초점을 두고 알아차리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최면은 현재 의식의 이완으로서 의식의 혼의 상태를 일시적으로 유도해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의식의 혼의 상태에서 그의 기억들과 잘못된 신념을 객관적으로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각성 상태에서는 하지 못했던 통찰이 의식의 혼의 상태에서 일어나게 됩니다. 아, 그게 그렇게 중요했던 것이 아니었구나. 그 상황에서는 그것이 가장 완벽했었구나. 내 오해가 그것을 왜곡시켰었구나. 알고 보니 잘못된 게 전혀 없었네. 이렇게 의식의 혼은 자신이 잡고 있던 기억과 신념을 내려놓고 통찰로서 얻게 된 자신에게 유리한 새로운 신념을 지니고 각성하는 것입니다. 거창한 세션이 아니더라도 일상생활 속에서 조용히 힘을 풀고 명상을 하게 되면 최면 상태에서 느낄 수 있는 의식의 혼의 상태를 임의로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반복하게 되면 나를 지켜보는 그 느낌에 익숙해지게 될 것입니다. 현재의식이 힘을 주게 되면 심층의식이 강해집니다. 현재의식이 힘을 빼게 되면 의식의 혼이 강해집니다. 그리고 우리는 비로소 잠재의식과 함께 하게 됩니다. 현재의식에게 힘이란 생각과 감정을 말하는 것입니다. 생각과 감정이라는 무거운 짐을 버티기 위해 현재의식이 더더욱 힘을 주게 되는 것입니다. 현재의식이 힘을 뺀다라는 행위는 곧 내려놓음을 의미합니다. 힘주어 쥐고 있던 그 무엇을 내려놓는다는 뜻입니다. 언제인가 지인들이 모여있는 자리에서 누군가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도대체 내려놓는다는 건 어떤 상태일까요? 그러자 다른 누군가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그 무엇을 포기한다는 것이죠. 그 대답에 케오라는 이런 말을 더 보태었습니다.
내려놓는다는 것은 그 무엇을 포기하고도 마음이 편한 상태입니다. 포기하고서 마음이 불편하다면 그것은 포기만 한 것이지 내려놓은 상태가 아닙니다. 여전히 감정은 그것을 붙잡고 있는 것이죠. 정말 내려놓게 되면 그것이 없는 그 상황에서도 마음이 편안해합니다. 우리의 모든 기억과 카르마가 완전히 소멸되어 사라지기까지는 너무나 긴 세월이 필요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가 의식의 혼의 상태에서 가장 고요할 수 있다면 우리는 지금 당장 기억과 카르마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그 자유가 어쩌면 진정한 소멸이지 않을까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도 제가 당신을 응원합니다.